안녕 친구들, 난 아주 멋지고 아주 위대한 가오리지. 오늘은 여름방학 특집으로 코엑스 아쿠아리움에 탐방해보려고 하는데, 짜잔! 바로 아재 친구들이야! 오, 안녕. 오랜만인걸? 오, 안녕. 오, 안녕. 어, 이런 남자. 안녕. 짱짱짱짱. 안녕, 난 블루탱이라고 하는 놈이야.
설마 저거 타봐.
오, 메갈로돈의 턱이야. 오래전 멸종한 고대 상어지. 저기 clownfish 친구도 있네. 바로 흰동가리라고 부르지. 이제 가보자. 약간 한국 느낌이 많이 나네. 너무 국뽕이 차오른다. 대나무도 있네. 오, 오, 미꾸라지라는 도 있네. 근데 나는 바다에만 살아서 민물고기들은 처음 보네. 뭐야, 아니 뭐야. 난 철갑상어 개비요가 올라가. 그 우와! 우와! 장어. 알비노 되게 좋아? 알비노. 오! 다람쥐다. 그 햄팡이가 알려줬는데 그 다람쥐는 유명한 가수라고 했어. 예전에 싱어송라이터인 햄팡이랑 같이 노래를 부른 적이 있대. 걔가 보컬이었대.
호랑이가 왜 이래? 색깔이.
근데 얘는 너무 잘해. 번식 기능이 없대. 무당개구리. 무당개구리는 저기 있지.
근데 이제 이쪽으로 가볼까? 근데 왜 연어가 있지? 산천어다. 고기들이 많이 있는데 왜? 너밖에 아니 좋지. 인생 2회차 뽀냥툰에 나오는 그 인생 2회차 분위기 뿜뿜이구먼. 오, 정말 멋진 아야 잉어들이야. 오, 되게 비싼 거지. 이거 안 취해들어. 파란색, 바지, 페이퍼. 오, 멋지다. 이런 예술 작품들이 물고기들이 우체통에. 오, prairie dog. 국립생태원에서 봤던 애 아니야? 그래, 얘가 바로 그 prairie dog지. Prairie와 dog의 합성어지. 아, 죽으라. 전설의 소원을 성취할 수 있는 곳. 소원 성취할 수 있는 곳?
지금 느껴지는 이 냄새 약간 꼬릿꼬릿하기도 하고 약간 꼬릿꼬릿하기도 하고 실제 수달의 냄새가 나. 아니, 이쪽으로 좀 오. 안 깔 것 같아. 땅일 때부터 함께 했다고 해. 누구세요? 찍어요. 피라냐. 오. 에이다, 늑대거북이다. 에이다. 에이다, 냉장고다. 되게 근데 아쿠.
이렇게 아이템을 보는 것 같네. 오, 수달! 수달하니까 갑자기 우집 수달님이 떠오르는 느낌은 뭐지?
아니,
오, 수달이 잠수하고 있어.
갈퀴가 있네. 그러게.
수달 거꾸로 하면 달수지.
뭐가 이렇게 바빠?
그건 보고.
그리고 대전 아쿠아리움이랑 똑같이 비버가 있어. 근데 품종이 달라. 대전 아쿠아리움에 있는 얘는 캐나다 비버이고 쟤들은 아메리카 비버야. 바다 거북이, 바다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야,
눈이 너무 귀여운데?
야.
걔 종기탱이네.
근데 쟤 둘이 친구 아닌가? 오. 안녕하세요. 왜? 여러분, 아이, guys, look. Oh, great. 가오리 형아들, 안녕하세요. 가오리 형아들, 안녕하세요. 인사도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정말 최고인걸? 나폴레옹이 위라는 것은 하루만 일단 살아있는 듯한 생물들.
죽이겠다. 그죠? 할만한?
일로 오세요, 선생님.
메인 수조. 정말 아름다운 경관인걸? 바다가 그리워지는 이 느낌은 뭐지? 나도 모르겠어.
너 아까 이
어째서 그래요? 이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2시부터 아쿠아리스트와 함께하는 매너티 식사 시간이 시작됩니다.
보러 갈 건데?
관람 원하시는 분들은 수조 앞에 분 차례대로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매너티!
앞에 계신 분들은 바닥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그 규빈이의 발 소킹물 있지? 그 거기에 주공이랑 매너티 그 데드아이 덕지라는 매너티 있잖아. 그 매너티가 이 서아프리카 매너티야. 아주 멋지지? 진짜 조명?
가까워지면 손을 흔들며 인사를 건네볼게요. 자, 아쿠아리스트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 향해 가까이 다가온 아쿠아리스트 손을 흔들며 인사를 건넸습니다. 안녕. 우와, 아쿠아리스트가 맛있는 먹이를 가지고 등장을 했어요. 자, 노란색 먹이 주머니 뭐가 들어있을까요, 여러분? 자, 제가 힌트를 드린 대로 많은 분들이 짐작을 하실 텐데요. 자, 물고기는 일단 없을 겁니다. 자, 오, 한 마리 매너티가 벌써 다가왔어요. 자, 아쿠아리스트가 준비한 먹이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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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요? 자, 가까이에서 여러분에게 공개하기 위해 자리를 잡습니다. 자, 그가 꺼낸 것은 바로 바로 짜잔! 어? 여러분 이게 뭐예요? 고구마예요. 고구마를 먼저 거북이에게 건넵니다. 거북이 자리가 페이크였네요. 매너티에게 우와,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볼까요?
이야, 매너티가 놀랍게도 고구마를 먹고 있어요. 자, 아쿠아리스트가 조금씩 조금씩 조각을 내서 물고기 친구들 그리고 거북이에게도 나눠주고 있는데요.
규빈이야 발속 친구들 매너티가 비건 클럽에 가입한 이유 크크.
자, 여러분, 그런데 이 매너티 입을 잘 보시면 끊임없이 부스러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 이유는 매너티가 아주 마음씨가 고운 생물입니다. 그래서 물고기들에게 먹이를 나눠주기 위해서 계속 부스러기를 뱉어줘요. 정말 착하죠?
네.
자, 하지만 거북이는 자기 것만 먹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거북이 친구들은 아주 말썽꾸러기 천진난만이지만 매너티는 아주 젠틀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규빈이야 발속 친구들 매너티는 성품이 좋다니까. 최고의 성격.
자, 여러분, 이곳에는 두 마리의 매너티가 살고 있는데 각자 예쁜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설명하는 친구를 찾아보세요. 두 마리 중에 덩치가 더 크고요. 몸의 빛깔이 조금 밝은 색입니다. 자, 쿨 톤이에요. 어디 있을까요?
네.
네, 맞아요. 여름 쿨 톤을 갖고 있는 저 왼쪽에 있는 친구. 자, 이름이 다운입니다. 이름이 뭐라고요?
다운.
네, 부러워요. 21호를 쓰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오, 누가 봐도 웜 톤입니다. 몸매는 조금 늘씬하고 다운이보단 작아요. 어디 있을까요?
해요.
네, 어떤 분이 여기 있다고 하셨는데 이분은 사람이에요. 네, 우리 아쿠아리스트입니다. 자, 웜 톤 우리 중앙에 있죠? 이 친구는 아름이라는 매너티고요. 두 마리 모두 수컷입니다. 자, 이 친구들이 먹이를 먹으면서 동시에 소화를 시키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자, 이렇게 크게 한 바퀴를 돌아서 우리 다운이가 또 아쿠아리스트한테 다가왔어요. 자, 아쿠아리스트 먹이 주세요. 우와, 박수!
예전엔 매나티 3마리 있었던 것 같은데
네, 매너티는 사실 유영을 할 때 보시면요, 앞발을 이용해서 마치 노를 젓듯이 sculling을 해요.
왜 2마리밖에 없어?
자, 이거를 보시면 그 사람이 이 모습을 따라서 적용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 싱크로나이즈 선수들이 물속에서 물살 가를 때 이렇게 매너티랑 똑같이 하거든요. sculling을 하는 방법이 사람과 굉장히 유사해서 많은 분들이 이 매너티의 꼬리를 보시고 인어로 불렀다고 하는데요. 자, 우리 매너티가 생김새도 굉장히 신비롭지만 먹는 먹이도 아주 신비롭습니다. 자, 오늘은 간식을 주기 위해서 고구마와 당근을 준비했어요. 주식은 배추, 양배추, 청경채와 같은 녹색 채소를 좋아합니다. 자, 우리 멀리서 또 아름이도 다가왔어요. 자, 우리 아름이 귀엽게 아쿠아리스트에게 자, 맛있는 고구마를 받아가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우리 매너티가 계속해서 물고기 친구들을 위해 조금 조금씩 먹이를 잘라주고 있는 귀여운 모습입니다.
근데 엄마, 그 아름 다운이 사랑니
자, 여러분 사실 이렇게 네, 아쿠아리스트 너무 귀엽네요. 자, 이렇게 한 수조에 다양한 종류의 생물들이 함께 살려면 수조 안에 서열이 존재해야 해요. 자, 이 공존을 위해 반드시 서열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이 보시기에 이 친구들의 성격을 보면 서열 1위가 누굴 것 같아요? 맞습니다. 거북이에요. <laughs> 네, 거북이는 깡패로 불리고 있고요.
서열학교가 아니라 서열수조.
가끔씩 거북이가 다른 수조에서 발견이 되면 좌천이 된 걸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는 누굴까요? 물고기예요. 네, 세 번째가 매너티고요. 네 번째가 이 검은색 아쿠아리스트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 아쿠아리스트는 생물들에게 무한한 사랑을 주고 있고요. 자, 먹이 먹는 시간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우리 아쿠아리스트는 이곳에 남아서 계속 먹이를 줄 거예요. 지금부터는 여러분이 자유롭게 사진 촬영을 하시면 되고요. 앞쪽에 계신 분들은 천천히 일어나셔서 관람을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타트! 오, 물범 친구. 귀엽게 생겼네. 점박이가 여기는 물범이야. 점박이 물범이 아니고 참물범이라는 놈이지. 그럼 얘들아, 즐거운 여름방학 보내. 그럼 안녕.